LFL 당연히 여기가 LFL이고, 자, 이 식에서 볼 때 얘가 연소범위가 크면 클수록 위험도는 높아진다 라는 얘기예요. 연소범위의 폭이 클수록 위험도가 크다 이런 얘기죠. 두 번째, 연소범위 하한계가 낮을수록 위험도가 크다. 얘는 분모에 있으니까 얘가 작으면 작을수록 위험도는 커지죠. 얘가 내려가면 얘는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연소범위 상한계가 높을수록 위험도가 크다. 연소범위 상한계가 높을수록 당연히 얘가 높죠. 얘가 높으면 연소범위가 커지는 거잖아요. 얘가 이렇게 높으면 이렇게 커지는 거죠. 당연히 이 값이 분자가 커지기 때문에 위험도가 커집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 예를 한번 들어봐서 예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아세틸렌 아까 했던 C2H2, 이게 연소 범위가 얼마? 2581, 2.5에서 81. 자, 이거의 위험도를 한번 구해보면 H는 LFL이 2.5죠. UFL이 81 마이너스 LFL 2.5. 자, 이렇게 계산을 때려보면 31.4. 위험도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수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구하고, 아까 얘기했던 자, 전에 자, 이게 그림이 나오죠? 여기에서 아세틸렌이 연소 범위는 가장 넓어요. 연소 범위가 가장 넓다고 해가지고 위험도가 가장 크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왜? LFL이 엄청 작으면 위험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세틸렌을 이길 수 있는 애가 하나 있어요. 누구냐면 이황화탄소입니다. 왜? LFL이 엄청 작잖아요. 얘를 대입해가지고 한번 풀어봅니다. 1.2분의 44 마이너스 1.2, 30 몇, 얘보다 큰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위험도는 얘가 제일 크다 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아세틸렌, 그 다음에 디에틸에테르. 디에틸에테르는 이게 LFL이 작기는 작죠. 작기는 작은데 연소 범위가 얘가 월등히 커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위험도는 1등, 얘가 2등, 얘가 3등, 수소, 얘가 4등, 뭐 이 정도 순서로 위험도가 결정이 됩니다. 계산기 여러분들이 이걸로 한번 때려보세요. 연습 삼아 한번 때려보면 저렇게 나올 거예요. 이 위험도 구하는 문제가 나와요. 나옵니다. 그러면 위험도를 구하려면 여러분들은 뭘 외워야 된다? 이 연소 범위를 완벽하게 외워야 된다. 아니면 답을 외우면 되죠. 뭐 가지고 나는 답을 외우겠다. 공부하기 가장 편한 건 뭐예요? 그냥 책을 봤는데 책에 그냥 스캔이 쫙 돼버리는 거예요. 이해는 뭔 이해야. 다 스캔이 돼버렸는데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게 안 되니까, 스캔이 안 되니까 조금이라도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해야 조금 잘 되니까 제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치고요. 자, 5번 혼합가스의 연소범위. 가연성 가스가 두 종류 이상 되어 있는 경우에 연소범위를 계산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프랑스의 리샤틀리에라는 그런 사람이 식을 이렇게 아주 아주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여기에서 보면 이 L mix인데 LFL mix라는 얘기죠. 자, 혼합가스가 여러 개가 있을 때 뭐 한 서너 개, 두세 개 뭐 이렇게 혼합가스가 있을 때 걔 거에 LFL도 구하고 UFL도 구하는 거예요. 여기 이걸 L로 넣으면 LFL이 되는 거고 U를 넣으면 UFL이 되는 거죠. U 이렇게 해서 VM 그리고 U1, V1, U2, V2, U3, V3. 자, 이렇게 하면 이건 UFL 구하고 이건 LFL 구하고, 그래서 LFL 구하고 UFL 구해서 연소 범위를 알 수 있다. 혼합가스, 여러 개가 합쳐진 가스. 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혼합가스의 연소 하한계가 자, 이거고요. 그리고 VM은 자, 가연성 가스의 부피, 만약에 가스가 3개가 뭐 이렇게 이런 공간에 뭐 이 정도 비율로 이렇게 3개가 이렇게 있다. 3개가 있으면 얘를 V1, V2, V3라고 하면 자, 이거 가연성 가스의 부피, 얘 거의 체적, 얘 거의 체적, 얘 거의 체적, 이걸 3개를 다 더한 거예요. V1 플러스 V3, V1, V2, V3 이거를 다 더하면 얘를 더하면 얘가 나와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걸 70%, 이걸 뭐 20%, 얘를 10% 이렇게 하면 7, 2, 1 이렇게 해서 70, 21 하면 여기 100 나오면 되겠죠? 100 나오면 돼요.